지구를 매일 지켜주는 보이지 않는 힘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? 지금 이 순간에도 태양에서 쏟아지는 강력한 태양풍을 막아내고 있습니다. 이 방패가 없다면 대기는 사라지고 생명은 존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. 이 보호막은 지구 깊은 내부에서 만들어집니다. 액체 금속이 회전하며 강력한 자기장을 형성하고 그 자기장은 대기를 붙잡아 생명이 살아갈 수 있는 조건을 유지합니다. 하지만 화성은 그러지 못했습니다. 자기장이 사라지자 대기는 흩어졌고 물도 증발하였습니다. 한때 푸르렀던 행성은 결국 붉은 사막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. 지구는 화산 활동을 통해 끊임없이 가스를 분출하였습니다. 자기장은 이 가스를 우주로부터 지켜내며 대기를 유지하였습니다. 그 결과 물이 순환하고 생명이 숨 쉴 수 있는 환경이 형성된 것입니다. 그러나 이 방패로도 막을 수 없는 것이 존재했습니다. 바로 우주에서 쏟아져 내린 후기대 폭격기라는 재앙이었습니다. 다음 이야기에서는 지구를 뒤흔든 그 충돌의 흔적을 따라가 보겠습니다. 계속해서 빅히스토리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